안녕하세요. 오목사의 성경대로입니다. 지혜를 구하라. 이렇게 굳이 교훈하지 않더라도 사람들은 알아서 지혜를 구하죠. 치열하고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려면 지식도 중요하지만은 번뜩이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지혜가 있어야 남보다 많은 돈을 벌 수 있고요. 지혜가 있어야 명예도 권력도 잡을 수 있죠. 행복한 삶을 누리고 공정한 사회를 만드는 것도요, 머리를 맞대고 지혜를 짜내야 가능한 것이죠. 그게 지혜인지 잔머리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지혜에 대한 갈급함이라고 하는 것은 학부모님들이 아닐까 싶은데요. 자식들이 사회에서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으려면은 남들보다 뛰어난 지혜가 필요하잖아요. 특히 입시를 앞둔 자녀를 둔 부모님들이라면은 지혜를 달라고 간절히 빌 겁니다. 자식이 잘 되어야 이 부모님의 체면도 살잖아요. 그래서 자식이 잘 되는 일이라면은 부모는요, 어떤 희생도 마다하지 않죠. 지혜를 달라고 밥을 굶고 또 밤을 새워서 기도하는 것쯤이야 기꺼이 감수할 수 있습니다. 지혜는 남녀노소의 경계가 없죠. 또 빈부귀천의 장벽도 없고요. 종교 간의 구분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구하고 찾고 바라는 그 가치가 지혜이지 않을까 싶네요. 특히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는 기독교인들은 유난히 지혜에 목을 맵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달라고 구하면 꾸짖지 않고 후히 주신다는 그 약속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성경의 인물 가운데 지혜라고 하면은 번뜩 떠오르는 사람은 단연 솔로몬 왕일 것입니다. 한 아기를 두고 다툰 두 엄마에 대한 이 판결은 솔로몬의 지혜를 압축해 놓, 압축해서 보여주는 아주 일화죠. 솔로몬 왕의 이 명판결의 스토리는요, 세상 사람들까지도 알고 있을 정도입니다. 그뿐 아니라 이 서남 아라비아 지역에 있었다고 하는 그 전설적인 왕국 스바, 그 스바의 여왕도 솔로몬의 업적과 지혜를 보고요, 얼마나 감동을 했는지 입을 열고 다물지를 못했다. 이렇게 성경에 기록하고 있죠. 예, 그의 공적과 부귀 영화는 지혜로 얻은 결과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혜라고 하면은 다니엘도 빼놓을 수가 없죠.
다니엘은 조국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패망할 때요, 포로로 잡혀갔는데요. 얼마나 똑똑하고 지혜가 많았는지 그곳에서도 특별한 대접을 받았습니다. 특히 그는 꿈과 환상의 그 수수께끼를 밝혀내는 일에 남다른 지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느부갓네살 왕이 범상치 않은 꿈을 꾸었는데요. 기억을 하지 못해서 고민하고, 고민하고 번뇌하자 다니엘이 그 꿈의 내용을 알려주었고요. 꿈풀이, 해몽까지 해주었죠. 그 능력을 인정받아서 일약 총리의 자리에까지 오르게 되죠. 그의 명성이 어찌나 높았던지 그 후에 왕이 바뀌고 정권이 바뀌었음에도 그는 여전히 총리 자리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이 다니엘은 주머니를 털어도 먼지가 나지 않을 정도로 흠잡을 데 없는 그런 사람이었고요. 처세에도 밝은 사람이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권이 바뀔 때마다 인사청문회를 무난히 통과했으니까요. 자, 예나 지금이나 이 교인들이 바라고 열심히 구하는 것은 어떤 지혜일까요? 솔로몬과 같은 지혜, 다니엘과 같은 지혜, 그 지혜를 달라고 기도할 것은 두말할 필요가 없을 겁니다. 솔로몬, 다니엘 같은 지혜를 받아서 출세 성공하고 부귀영화도 누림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믿을 테니까요. 이러한 소비자의 그 욕구, 그 욕구에 따라서 시장이 형성이 되고 움직이듯이 교인들의 이 같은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교회가 발빠르게 움직이죠. 특별 천일기도회. 매년 하는 건데도 특별하답니다. 특별 천일기도회, 다니엘 새벽기도회를 마련해주고 있는 것이 교회의 실정입니다. 오해가 없었으면 합니다. 교인들의 필요에 따라서 교회가 기도의 멍석을 깔아주는 것에 대해서요, 빈정거리거나 비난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식 잘 되기를 바라는 부모의 심정을 모르는 바가 아니고요. 교인들의 수요에 발맞추려는 교회의 현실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습니다. 기도하려는 교인, 기도의 자리를 마련해주는 교회, 간절히 빌고 구하는 기도가 뭐가 문제가 되겠습니까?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야 라고 하나님도 말씀을 하셨잖아요. 기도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요. 무엇을 구하느냐? 기도의 내용이겠죠.
예수님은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아라. 이것은 다 이방인들, 구원에서 제외된 자들, 그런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다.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말씀을 하셨거든요. 또한 예수님은요, 이사야 오십육 장 칠 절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만민이 기도하는 하나님의 집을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 이렇게 책망을 하셨습니다. 이처럼 사람들이 뭘 구하느냐, 그 기도의 내용에 따라서요, 거룩한 하나님의 집이라 할 수 있는 교회가 강도의 소굴이 될 수 있다. 참 무서운 말씀이죠. 자, 야고보가 그리스도인들에게 구하라 라고 주문하는 그 지혜가 과연 무엇일까요? 구원에서 제외된 이방인들이 구하는 그런 세상적인 지혜를 구하라, 이렇게 다그치는 말씀일까요? 야고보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리스도인이 마땅히 구해야 할 하나님의 지혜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속성, 창조의 근원적 원리인 지, 은혜의 말씀, 즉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이 지혜가 얼마나 중요하고 귀한 것인가 하면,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다 라고 잠언 기자는 단단히 일러두고 있거든요. 이 지혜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보다 분명하게 드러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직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이처럼 구약 성경이든 신약 성경이든 하나님의 지혜는 그리스도로서 은혜의 말씀을 가리킵니다. 사도 요한은 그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나타났다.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다 라고 증거를 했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자, 분명해졌죠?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구해야 할 지혜는 그리스도, 즉 은혜의 말씀입니다. 좀 더 설명을 하자면요, 신앙의 기초를 사람의 행위나 열심에, 열심에 두는 것이 아니라 은혜의 말씀이신 그리스도 예수께 두어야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로서 그리스도, 구원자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야고보는 사람의 행함이나 열심 등을 추가적으로 보태야 온전한 믿음이라 할 수 있는 것 아니냐 라는 이 같은 그 시험, 유혹에 직면한 유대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지혜인 그리스도, 즉 은혜의 말씀을 굳게 붙잡으라. 그런 격려의 차원에서 지혜를 구하라, 이렇게 강한 어조로 말씀했던 것이죠. 목사님, 질문이 있습니다. 신앙의 기초를 은혜의 말씀 위에 굳건히 세워야 생명을 얻는다. 이런 얘기는 귀가 따갑게 <laughs> 들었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그런 말은 귀에 달갑지 않고 잘 들어오지 않습니다. 솔로몬 같은 지혜를 받아서 부귀영화를 원 없이 누려보고 싶고요. 다니엘 같은 지혜를 얻어서 이 땅에서 머리가 되고 싶거든요. 은혜의 말씀이 소중하다는 걸 모르는 바는 아니지만 사람의 본성은요, 생각보다 질기고 끄는 힘이 대단하기 때문에 사람은 이 본성에 따라서 구하게 되는 게 아닐까요? 맞습니다. 생명이 소중하다는 걸 알면서도요, 우리는 생존을 위해서 살아가죠. 사도 바울도 이러한 자신의 이중적 상태를 털어놨습니다. 나의 내적 존재는 하나님의 법을 좋아하지만은 내 육체에 있는 또 다른 법이 있더라. 그것이 내 마음과 싸워서 나를 아직도 내 안에 있는 그 죄의 종으로 만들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 아, 나는 정말 비참한 사람인가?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죽음의 몸에서 나를 구해내겠는가? 이렇게 참 토로를 했는데요. 자칫 자기 합리화의 구실로 삼기에 딱 좋은 말씀이죠. 그런데요, 이 사도 바울은 본성에 따라서 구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본성에 따라서 이끌려 갈 수밖에 없는 자신의 처지에 대해서 좋다, 그게 뭐 어쩌냐라고 이 정당성을 옹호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요, 하나님의 지혜가 소중하다는 걸 알았지만 본성에 따라 세상의 지혜를 구하는 그 자신의 민낯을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이라고 하는 피 묻은 옷자락으로 덮어주시는 은혜가 아니면 영원한 생명에 이를 수 없는 비참한 존재라는 걸 깨달았던 것이죠. 이것이 사도 바울이 말하려는 초점입니다.
이 말씀에 따라 생각을 해볼 때요, 결국 하나님의 지혜인 그 그리스도, 즉 은혜의 말씀을 누가 간절히 찾고 구하게 되는가 하면 인과에 따른 행위의 종이 되어서 생존을 위해 살아가는 자신의 처지가 곤고하다는 것을 깨달은 사람일 것입니다. 이 유대교의 율법의 행위로 다시 돌아가서 자신의 그 의로운 행위와 또 열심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 자신의 정당함을 증명해 보여야 하는 것이 아닌가. 야고보는 이러한 유혹에 노출이 된 유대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요, 지혜를 구하라 권면한 것이기 때문이죠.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아다시피 인과라는 그 율법에 매여서 종살이하는 삶이 어떤 것인지, 얼마나 곤고하고 무거운 짐진 인생인지 그들은 피부로 느끼고 경험했던 사람들이거든요. 이 지혜를 구하라는 야고보의 교훈은요, 일차적으로는 유대교의 그 핍박 때문에 사방으로 흩어진 유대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권면의 말씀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들만을 위한 영적인 교훈이냐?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유대 그리스도인으로 제한하거나 축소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그 이유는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핍박 가운데 있는 자들을 염두에 두고서 야고보가 이 야고보서를 기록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지혜를 구하라 라는 이 야고보의 교훈은 시대와 나라와 인종을 초월해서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그분의 은혜로 구원을 얻는다, 이렇게 고백하는 자들을 향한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 참 많죠. 교회에 다니는 이 사람들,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옷자락으로 덮어주시는 그 대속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는 사람이 있다면요, 그 사람이야말로 마땅히 구해야 할 지혜, 즉 그리스도를 구하는 영적인 디아스포라이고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 해당하는 자라 할 수 있을 겁니다. 바울의 표현을 빌리자면 부르심을 입은 자이겠죠.